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속에서 친한 친구 세 사람을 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친구라는 것은 벗이라든지 이웃이라든지 뭐 사촌, 안 그러면 그 친구 뭐 이런 것은 다 같은 그 동료의 입장, 그러니까 뭐 재물보다는 자기의 협조 관계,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 힘이 강한 그런 것을 주로 나타냅니다. 근데 이 사람은 전남 광주에 사는 사람으로서 남편이 그 과일 가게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1,000만 원이라는 소자본으로서 자기가 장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꿈속에서 결혼식장에서 제사상이 뒤에서 보였기 때문에 제가 제사 음식으로서 승부를 걸어라. 그리고 또 그녀가 입는 그 결혼 웨딩 드레스가 검은 그 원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주교 사람을 잡아서 제사 음식하고 연관을 시켜라. 그런데 여기는 이런 관계가 있는 속에서 친구 셋을 그 제사상 주위에서 보았답니다. 친구 셋을 제사상에 보았다는 것은 우리가 1년 중에 제사를 주로 세 번 지냅니다. 첫 번째는 정월달 설날의 제사를 조상에게 지내고, 그 다음에 음력 8월달에 추석에 한가위라고 해서 제사를 지내죠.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사로서는 일반 그 자신, 그 조상이 죽은 날 기일을 맞이해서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여기 세 사람의 친구라는 것은 단순한 친구가 아니고 제사상과 그 검은 원피스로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의 그 천주교인들을 위해서 제사 음식을 만드는데 이 세 번의 친구가 바로 세 번의 제사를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약간 착오가 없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